오카 이쿠요의 남편 마스오가 홍콩으로 전근을 가게 되었다. 처음에는 단신으로 부임했으나 1년 후에는 이쿠요를 비롯한 모든 가족이 남편을 따라 이주하기로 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가장 걱정한 것이 이하라 아사코라는 나이가 지긋한 반담이었다. 이쿠요는 홍콩에 광선유포를 할 사명이 있어서 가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의 신심으로는 반드시 퇴전해버리고 만다. 우리 반에서 해외로 웅비하는 사람을 퇴전시킬 수는 없다. 이하라는 오카를 홍콩을 짊어지고 일어설 인재로 키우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격려하기 위해 자주 방문했다. 그리고 매일처럼 좌담회나 지도회, 절복, 가정지도에 함께 다녔다. 60대 중반인 이하라의 정성에 감동한 오카도 진지하게 신심에 면류하기 시작했다. 얼마 후 오카가 출국할 때가 다가왔다. 작년 12월의 일이었다. 그 직전 오카는 이하라에게 이끌려 학회 본부를 찾았다. 거기에서 회장인 야마모토 시니치와 만났다. 오카가 홍콩에 가게 된 것을 보고하자 시니치는 말했다. 나도 내년 1월 말에 홍콩에 갑니다. 다음에는 홍콩에서 만납시다. 활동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카가 입회에서 지금까지의 경위에 대해 물었다. 그녀는 병으로 괴로워하던 끝에 신심을 시작했고 그 후에 이하라의 격려 속에서 활동에 참가하게 된 것을 이야기했다. 시니치는 이하라에게 말했다. 당신이 이 사람을 돌봐 주셨군요. 정말 잘 육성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사람이 인재로 성장해가는 뒤에는 반드시 정성껏 육성해준 선배가 있다. 비록 빛을 받는 일이 없다 해도 그 선배야말로 진실한 공로자이며 3세에 걸친 무량의 공덕, 복운을 쌓고 있는 것은 틀림없다. 시니치는 힘을 주어 말하기 시작했다. 죽음에 대한 해명은 인간의 그리고 종교의 중요한 테마입니다. 현대인 중에는 생명이라는 것은 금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 듯 합니다만 만약 생명이 영원하지 않다면 태어나면서부터의 불공평함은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가 하는 문제가 남습니다. 일본에 태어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홍콩에 태어나는 사람, 미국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혹은 전쟁이나 기아에 허덕이는 나라에 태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부잣집에 태어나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가난한 집에 태어나는 아이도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불치병에 걸려 있다든지 부자유스러운 몸으로 태어나는 아이도 있습니다. 태어난 환경도 얼굴이나 모습도 천차만별입니다. 이것은 틀림없이 가지고 태어난 숙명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생명이 금세만이라면 불행한 운수를 타고난 사람은 부모를 원망하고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혹은 무엇을 하든지 재미있게 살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에 찰나주의에 빠져버리고 맙니다.
이 숙명이 어디에서 생겼는가를 철저하게 파고들면 도저히 금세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생명이 영원하다는 관점에 서지 않을 수 없습니다. 3세에 걸친 생명의 인과의 법칙에서 이러한 숙명의 근본 원인을 밝히고 수겁을 전환하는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 불법입니다. 그렇다면 불법에서는 숙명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다고 설하고 있는가? 다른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과거세의 자기 자신이 만든 겁니다. 신구의의 삼업이 쌓이고 쌓여 수겁이 됩니다. 즉 어떤 행동을 하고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느끼며 생각해 왔는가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사람을 속여 불행하게 만들었다든지 목숨을 빼앗았던 일들이 악업을 만드는 원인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인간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만 생명은 대우주에 융화됩니다. 도다 선생님은 그 상태를 밤에 잠을 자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잠에서 깨어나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이것이 내세에 해당합니다. 생명은 그것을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사후에도 수겁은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내세까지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밤새 잠을 자고 아침을 맞이해도 어제의 빚이 없어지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금세의 괴로움은 다시 내세의 괴로움으로 이어집니다. 금세에 참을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죽으면 내세에도 똑같은 고통을 등에 지고 태어납니다. 사람을 끝까지 원망하며 원한 속에서 죽음을 맞이한다면 내세도 사람을 원망하며 살아야 하는 환경에서 태어납니다. 죽어도 숙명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살을 한다 해도 고뇌에서 해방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행복경애를 확립하고 기쁨 속에서 인생의 막을 내리면 내세에도 좋은 곳에 태어나 행복한 인생의 궤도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은 내세에도 수겁으로 괴로워한다면 태어나지 않고 쭉 잠든 상태로 있는 편이 좋겠다 생각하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그렇게는 되지 않습니다. 태어나기 전에 대우주에 융화된 상태로 있어도 생명은 괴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흡사 매우 힘든 고뇌를 안고 있을 때에는 잠을 자도 계속 악몽에 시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그 수겁을 전환하여 행복을 실현할 방법은 있는가? 있습니다. 말법에 우리들을 위하여 그 방법을 설해주신 분이 니치렌 대성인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바로 창제이며 절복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법칙에 따른 최고로 선한 삶이며 환희 넘친 영원한 행복이라는 경애를 확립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초대 회장인 마키코치 선생님은 감옥에서 돌아가시지 않았는가, 불행한 일이 아닌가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죽음을 맞이했을 때의 마음이며 경애입니다. 고뇌와 불안과 공포에 떨며 숨을 거두었는가, 옥중에서라도 안상하게 환희 속에서 죽어가는가입니다. 마키코치 선생님은 옥중에서 보낸 편지에 경문대로 꿋꿋이 살아가는 대환희를 적고 계셨습니다.
또 학회원 중에도 병이나 사고로 죽는 경우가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에도 신심을 끝까지 관철한 사람은 전종경수라는 것을 불법에서는 명확하게 설하고 있습니다. 즉 본래 몇 번이고 생사를 되풀이하며 오랫동안 고뇌를 겪고 조금씩 수겁을 지워갈 것을 금생에서 과거세의 수겁까지 전부 전환하여 성불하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 증명이 임종의 모습입니다. 대성인은 어서에서 경문을 인용하시어 몸이 부드러워지는 등 성불의 모습에 대해서 논하고 있습니다. 도다 선생님께서도 미소 지는 듯한 성불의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나는 수많은 동지의 임종을 보아왔습니다. 어쨌든 광풀을 위하여 부처의 심부름꾼으로서 끝까지 행동해왔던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 죽음을 맞이한다 해도 공포와 고뇌의 밑바닥에 잠겨 지옥의 고를 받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경문에도 천의 부처가 손을 뻗어서 껴안아 줄 것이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임종 때 일념에 깊은 신심이 있는 것 자체가 성불입니다. 마치 살아있을 때는 생의 부처이며 죽은 후에도 사의 부처입니다. 더욱이 그 증명으로서 남아있는 가족은 반드시 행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심을 해서 난을 만나고 아무리 고생이 계속된다고 해도 퇴전해서는 안 됩니다. 난을 만나는 것은 수겁을 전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영원한 생명에서 본다면 금세의 괴로움은 순간에 불과합니다. 미래의 영원한 행복이 열리는 것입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그러므로 우선 임종의 일을 배우고 후에 타사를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죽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올바른 구명이 없다면 인간으로서 무엇을 위하여 죽는가, 어떻게 죽는가를 생각할 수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대답도 찾아낼 수 없다. 생과 사란 본래 표리관계이기 때문이다. 현대인은 죽음이라는 문제 자체를 철저하게 파고들려고 하지 않는다. 거기에 눈앞의 손익과 허영, 쾌락으로 흐르기 쉬운 풍조를 낳고 있는 근본적 요인이 숨어 있다고 할 수 있다. 신해치는 여기서 선조 공양에 대한 이야기로 주제를 옮겼다. 그럼 고뇌를 짊어진 채 돌아가신 선조는 어떻게 되었는가? 이미 태어나 수겁으로 괴로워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혹은 태어났어도 꼭 인간으로 태어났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수겁에 따라서 축생, 즉 동물로 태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경문에 명확하게 있습니다. 오히려 인간으로 태어나는 쪽이 훨씬 어렵습니다. 그러나 선조가 무엇으로 태어나고 어디에 있으며 어떤 괴로움 속에 있든 살아있는 사람이 올바른 신앙을 실천하여 선조의 성불을 기원하고 창제해 간다면 그것이 죽은 사람의 생명에 감응하여 고를 없애고 낙을 줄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축생으로 태어나면 스스로 제목을 올릴 수 없으므로 우리들의 창제만이 의지할 수 있는 끈이 됩니다. 또한 선조가 인간으로 태어나 있을 경우에는 우리들이 보내는 제목으로 선조가 누군가의 절복을 받아 불법과 연을 맺어 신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선조를 공양하기 위해서는 진지하게 창제하는 것 이외에 없습니다. 돈을 내어 탑파를 몇 개 세운다고 성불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돈으로 성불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한편 신심을 관철하여 성불한 사람은 죽어서도 금방 어본존스라에서 인간으로 태어나 계속되는 환희 속에서 광신유포를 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조가 성불했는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손인 자기가 행복한가 어떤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조가 성불했다는 증명입니다. 인간은 과거세도 미래세도 알 수가 없다. 그러나 3세에 걸친 생명의 인과의 입법을 할 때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현재세의 확실한 궤도가 열린다. 그리고 그것이 미래세를 결정지어 간다. 신해치는 정열을 담아 호소했다. 우리들은 지금 인간으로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일입니다. 세균까지 포함한 전 지구상의 생명의 수를 합치면 정신이 아찔해질 정도의 숫자입니다. 그 속에서 인간으로 태어나 신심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몇 번이나 복권 1등에 당첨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실로 큰 복은 큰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일생성불의 최고의 기회를 다행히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복권에서 한 번이라도 1등에 당첨되면 매우 기뻐하는데 인간으로 태어나 신심을 할 수 있게 된 굉장한 사실은 좀처럼 깨닫지 못하고 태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유감스럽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이 생애가 일생성불할 수 있는 천재일우의 기회입니다. 아무쪼록 이 최고의 기회를 결코 헛되이 놓치지 마십시오. 영원한 생명이라 해도 일체는 지금에 있습니다. 과거도 미래도 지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순간을, 오늘 하루하루를, 이 생애를 감사와 환희로 광신유포를 위해 힘이 있는 한 끝까지 살아가 주십시오. 어서 전지입니다. 삼체의 제불은 수량품을 목숨으로 하고 시방의 보살도 자아계를 안목으로 함이라. 법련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제목을 불렀던 순간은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쓰러지셨을 때였습니다. 늘 곁에서 저를 챙겨주시던 양지 언니의 어머니께서 아버지의 회복을 기원하며 남묘호렌게쿄라고 창제를 해봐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말씀에 마음이 이끌려 병원에서 창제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아버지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영산으로 떠나셨지만 그 순간은 제 마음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자연스럽게 신심을 하게 되었고 일상에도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늘 불안하던 마음이 차분해지고 인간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원하던 직장으로 이직할 수 있었고 좋은 동료 교사와 상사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는 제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이 서툴렀지만 지금은 마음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회한 지 1년 만에 여자부 인재육성그룹 무궁화반에 도전하게 되면서 함께하는 기쁨을 배웠고 누군가를 위해 기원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여자부들과 함께 신심을 착실하게 지속하며 내면의 힘을 키워 더 단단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성장해가고 싶습니다.
지영씨와의 인연은 대학 시절 선후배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지영씨에게 자연스럽게 신심을 이야기했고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학계의 철학과 저의 체험을 나누는 가운데 조금씩 신심에 대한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병고를 계기로 직접 기원하며 스스로 회관에 가보고 싶다고 말했을 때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부터 지영씨는 착실하게 신심을 배워갔고 저는 지영씨가 어려움을 잘 이겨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곁에서 묵묵히 응원하며 격려를 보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은 지영씨가 무궁화반에 도전하며 언니처럼 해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을 때입니다. 사실 그 무렵 제 신심이 조금 느슨해져 있었는데 지영씨의 이야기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소중한 관계라는 것을 그때 실감했습니다. 지영씨의 변화는 지금도 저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예전에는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지 못했는데 지금은 자신감 있게 의견을 말하고 힘들 때도 반드시 극복할 수 있어 라며 밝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 제 마음도 든든해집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신심 속에서 서로의 행복을 기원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묘법연화경 방편품입니다. 제불이 세상에 출현하심이 멀고 아득하여 만나기 어려우니라. 설령 세상에 출현하신다 하여도 이 법을 설하기는 또한 어렵고 무량무수겁에도 이 법을 듣기가 또한 어렵느니라. 능히 이 법을 듣고자 하는 사람도 또한 있기 어려우니라. 비유컨대 우다마가 휘유하여 어쩌다 겨우 때가 되어야 한번 피는 것과 같으니라. 법을 듣고 환희에 차 한마디라도 찬탄하면 일체 삼세의 부처를 공양하는 것이 되나 이런 사람은 매우 희유함이 우다마보다 더하느니라. 이날은 아침 근행을 40분, 저녁 근행을 45분 했습니다. 자타 행복을 위한 도전 204일차, 상대의 불성 예배하는 실천 188일차, 보훈 감사의 기원 179일차, 신심근본의 기원 159일차, 생명변혁의 기원과 인간혁명의 기원 49일차를 올렸고, 스터디카페 16일차, 헬스장 31일차, 투자이론 공부 57일차, 전공 공부 22일차, 기관 현황조사 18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